에스더 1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 루디아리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 과시를 위해 왕후 와스디를 잔치에 청하여 자랑하려고 했습니다. 자기 과시는 인정받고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 흔히 하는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자기 과시는 곧 분노로 표출되어 자기와 이웃을 죽이게 된다고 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앞에서 나의 분노를 보게 하셨습니다. 부모님의 따스한 보살핌과 사랑을 마음으로 느끼지 못했기에 분노의 감정을 품고 있었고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그대로 표출했습니다. 또한 가족이라 하는 울타리가 허물어지고 자녀들의 가슴에 상처를 남겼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의 내면의 아픔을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아니 가족을 이해하는 제가 되도록 오늘 하루를 말씀에 경외하며 평강을 누리게 해주옵소서. 주님이 내가 죄인 되었을 때에 십자가 사랑으로 확정하신 사랑을 내 몸과 마음에 깊이 받아들입니다. 나의 진짜 아버지는 하나님입니다. 육신의 부모에게 주님이 위탁하였을 뿐입니다. 아빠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한다고 고백하기에는 엉망인 제 심령이지만 모든 걸 아시는 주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